내 이름은 김백설 집사. 자, 드디어 잔다 이 자식. 이참에 뒷담이나 오지게 해야겠다. 아니 진짜 얘는 깨있으면 나를 얼마나 괴롭히는지 몰라. 내가 똥 쌌으면 똥 싼 거지. 똥 잘 쌌다고 왜 칭찬을 하는 거야? 내가 나이가 몇인데 진짜 수치스러워 죽겠어. 이건 똥이롱이야. 아니 그리고 쉬하면 쉬 잘했냐고 쫓아다니고, 밥 다 먹으면 밥 잘 먹었냐고 쫓아다니고, 어? 그리고 내가 창문으로 길거리 헌팅하고 있는데 우리 백설이 여자친구 만들고 있었냐고 쫓아다니고, 진짜 내가 창피해서 동네 귀요미들한테 얼굴을 들 수가 없어. 나도 네가 응가할 때마다 쫓아다니고 쉬할 때마다 쫓아다니고 그러면 좋겠어? 물론 이미 그러고 있지만, 아 아무튼 내가 그러면 좋겠느냐고. 너 조심해라. 이 이상 나의 프라이버시를 침해하면 나도 가만히 있지 않겠어. 이 동네 미친 고양이가 누군지 똑똑히 알려주겠어. 당장 오늘 밤부터 너 잠들랑 말랑할 때 울어제껴주지. 나 이 동네 미친 고양이 김백설이야.